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담아보았습니다. 최근 들어 정부 차원에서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고 있지만 정작 현장에서는 제대로 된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정책 자체가 부실하기도 하고 홍보 부족으로 인해 몰라서 못 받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따라서 오늘은 예비 창업자들이 먼저 알아보고 준비하면 좋을 만한 몇 가지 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우선 중소기업진흥공단 홈페이지를 수시로 방문해야 합니다. 정부에서는 매년 다양한 정책자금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종류로는 창업자금, 운전자금, 시설자금, 수출지원자금, 소상공인지원자금 등이 있는데 각각 신청 자격 및 조건이 다릅니다. 따라서 나에게 맞는 유형을 잘 선택해야 하는데 이때 참고하면 좋은 사이트입니다. 이곳에선 각종 융자제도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자가진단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 각 지역별 테크노파크 사이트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이곳에선 입주기업 모집 공고문을 비롯해 기술개발 사업 지원, 인력양성 홍보 지원 네트워크 구축 등 다양한 관련 공지사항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K-스타트업 홈페이지 활용법을 숙지하세요. 현재 운영 중인 모든 창업 지원 정책을 모아놓은 통합 플랫폼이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. 이곳에선 각종 공모전과 경진대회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신청 및 접수도 가능하고 각 부처별 정책자금 공고문도 수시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모든 서비스가 무료라는 인식 탓에 무분별하게 이용하는 사례가 많다는 것입니다. 물론 좋은 취지에서 제공하는 만큼 마음껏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엄연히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유료 서비스도 존재합니다. 따라서 무작정 공짜로만 쓸 생각보다는 필요한 혜택인지 아닌지 꼼꼼히 따져본 뒤 적절하게 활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이 밖에도 발품 팔아가면 알아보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적으로 쉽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알아보아야 할 것들을 담아보았습니다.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잘만 하면 평생 직장 부럽지 않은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알아보시고 철철이 준비한 다음 시작하셔서 모두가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